요즘 다 진짜 창업 시대예요. 음. 창업을 계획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딱 이거 하나 조언해주고 싶다.
제일 현재 트렌드에 맞는 브랜딩과 홍보 마케팅은 저는 어찌됐든 예를 들면 이제 커뮤니티 마케팅, like commerce, 디토 소비다.
사실 탁월하면 내가 나서지 않아도 찾아요, 사람들이. 요즘 다 진짜 창업 시대예요. 음. 너도 나도 창업한다고 하고 뭐든 뭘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음. 되게 안타까운 건 뭐 시작을 조금 잘 못하셔서 음, 좀 미끄러지는 경우도 있고 잘 안 돼, 소위 뭐 말아먹었다 뭐 이런 것도 많으시고 물론 잘 된 분도 많지만 잘 안 되신 분도 많아요. 근데 이제 서로 말을 안 할 뿐인 거죠. 창업을 계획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딱 이거 하나 조언해주고 싶다. 하나로 모자르면 뭐 한 다섯 가지 해주셔도 되고요. 조언해주고 싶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계속 이제 일관된 건데 탁월해져라. 아, 탁월함은 경쟁하지 않는다. 제가 제 업에서 탁월할 수 있었던 거의 전략이 백인에게 듣는다였잖아요. 근데 요즘은 너무 공부를 많이 해. 너무 공부만 해. 인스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공부하느라고 정작 인스타를 안 하고, 어, 릴스를 어떻게 만드는지 공부하느라고 정작 릴스를 안 하지. 그렇죠. 유튜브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공부하는 유튜브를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를 들면 저는 많이 다니고 많이 봐라. 우리가 예를 들면 쭈꾸미를 잘 팔려고 그러면 다른 사람들의 쭈꾸미는 어떤지 진짜 한 백 군데 먹으러 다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탁월함의 그 근본인 거죠. 근본인 거예요. 그래서 마케팅 같은 뭐 제작, 제작 영역이 있고 이제 마케팅 영역이 이제 있으니까 이제 그런 건데, 예를 들면 옷도 다녀봐야 돼, 많이. 그래서 제가 북클럽을 가지고 이제 사업기획사반 강의할 때 제가 북클럽을 오픈할 때 정말 지금도 저는 지금도 다른 북클럽을 다니고 있거든요. 지금도 사 년이 지난 지금도 다른 북클럽은 똑같은 책을 어떻게 발제하나 지금도 저는 다른 북클럽을 다니고 있으니까 북클럽을 어떻게 운영하는지를 강의 듣고 공부하는 거를 이제 그만하고 북클럽을 좀 다녀봐, 먹어봐, 경험해봐, 이런 거가 나를 탁월하게 만드는 밑거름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탁월해져야 되는데 그 탁월해짐은 탁상공론으로 절대 안 나온다. 그래서 그 탁월함은 발에서 나온다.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인터넷 시대이고 유튜브 시대이고 그 다음에 모든 것들이 인스타에서 많은 것들이 이루어지지만 여러분 맛은 현장에 있는 거고 멋도 현장에 있는 거고 감동도 현장에 있는 거라서 우리들은 탁월해지기 위해서 시간을 좀 많이 축적된 시간을 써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빨리 가고 많이 벌고 막 이런 거에 너무 현혹돼 있는데 탁월해지면 돈을 벌게 돼 있어요.
맞아요.
그리고 탁월해지면 빨리 갈 수 있어요. 그럼 그 탁월함은 시간의 축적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어디서? 유튜브 강의가 아니라 현장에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시고자 하는 업이 있으면 그 업에 백 군데 다녀보세요. 충주시라는 지역에 김선태 주무관이 충티비라는 충주시의 유튜브 채널, 공식 유튜브 채널을 칠십육만 명까지 만들기까지는 본인이 거의 한 팔십 개 이상의 유튜브를 검색하고 분석하고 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그분을 되게 탁월하게 만든 거고, 그분이 B급 감성으로 계속 갔던 거는 작전인 거죠. 그 분석하면서 현실에 맞는 작전. 그래서 탁월함, 그리고 하나는 바로 시작해라. 바로. 이거 준비되면 할게요. 준비되면 아니, 바로 시작해라. 바로 시작하면서 제가 그래요. 서포트클럽 저 그냥 바로 시작했어요. 북클럽도 바로 시작했어요. 그리고 계속 수정해 나가는 거죠. 그리고 내가 부족한 건 또 인정하면서. 그래서 저는 탁월함과 즉시 실행해라. 요 두 개. 요 두 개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사실 탁월하면 내가 나서지 않아도 찾아요. 사람들이. 계속 부르고 찾고 뭔가 그 계속 뭔가 돈이 되는 일들이 생기고 또 나를 따르는 사람이 생기고, 그쵸? 탁월하면. 자, 그러면 이제 소상공인을 돕는 거예요, 대표님. 그죠? 자, 소상공인이 뭐 서포트 클럽에 계신 분도 있지만 이제 안 계신 분들도 많잖아요. 일 인 창업 시대니까. 가장 추천하는 마케팅 전략 어떤 거세요?
저는 마케팅 전략에 있어서 무슨 기법을 쓰세요, 무슨 기법을 쓰세요 그게 아니라 내 거를 먹어본 사람, 내 거를 입어본 사람, 그 다음에 내 제품이나 서비스를, 컨텐츠를 경험한 사람들이 가만히 있지 않게끔 만드는 것이 내 실력이고 어떤 탁월함에서 가져야 될 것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를 경험하고 나면 정말 다른 사람들한테 알리지 않고서는 못 배기게끔 하는, 예, 그런 전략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정말 like commerce 시대에 또 ditto 소비 시대에 커뮤니티 마케팅에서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 아닐까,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거든요. 탁월함이라는 게 항상 있어야죠. 그래서 사실은 like commerce를 우리가 좀 공부를 해야 되는 게, 사람이 좋으면 사는 거, 우리가 소비하고 있는 많은 것들이 누군가의 추천이라는 거 아시죠? 예, 그래서 그런 추천 마케팅 속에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기 때문에 나한테 온 고객이 팬이 되게끔 하는 그런 과정 관리, 관계 관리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는 막 전략하면 뭐 그로스 전략에 뭐에 뭐 마케팅에 뭐, 뭐 네이버에 뭐 예를 들면은 뭐야 뭐 키워드 마케팅에 뭐 이런 것들 되게 많이 얘기하는데, 저는 사실 그런 거를 분석하고 그런 거에 대한 전략을 시원하게 짜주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렇지만 그런 테크니컬한 거는 하나의 툴이고, 결국은 나를 경험한 사람들이 최소한 정말 다른 사람한테 나를 꼭 소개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것들, 음. 예, 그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하다. 스킬도 되게 중요하고 뭐 키워드 마케팅도 되게 중요하지만 결국 사람이 사는 거기 때문에 팬을 만들어가는 그런 마케팅이 굉장히 중요하다. 음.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런 다양한 경험을 뭐 한 삼십 년간 해오셨잖아요. 거의 시조새에 가까우신데 그 이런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가장 크게 얻은 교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함께 할 때 강하다.
함께 같이, 같이 같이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여러분 함께 할 때 강하다. 그거는 내 조직도 마찬가지고 서포터 클럽도 마찬가지고 북클럽도 마찬가지예요. 북클럽도. 그래서 모든 것은 한 사람의 뛰어난 카리스마가 할 수 있는 건 한계가 있어요. 근데 이제 강의 시장에서 보면 한 사람의 뛰어난 카리스마에 너무 길들여져 있어서 이게 행동하는 이런 것들이 잘 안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떠나서 일단 사업은 함께 하는 게 강하다. 그리고 일은 되게 하는 방법이 있다. 그러니까는 우리 맨날 그런 얘기 하잖아. 머리도 안 좋은데 소신이, 소신은 있어서도 부지런하다고. 그러니까 일을 막 그르치는, 일을 그르치는 일들이 되게 많거든요. 선택에 있어서. 근데 사실 일은 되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될 때까지 하는 거야. 될 때까지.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들 함께 하는 것이 강하고 일이 되는 것도 일도 되게 하는 방법이 있다. 그리고 될 때까지 해라. 이게 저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될 때까지 하는 사람 잘 없어.
어, 될 때까지 하면 되는 거거든요. 될 때까지 할 때 그 어떤 견인차 역할을 하는 게 우리 서포터 클럽이고 서포터의 우리 또 운영진들이고 서포터 대표님들이고 그러니까 될 때까지 가는 거예요. 알고잡스가 월드잡스가 될 때까지 하는 거예요. 오프라 윈프리 못하는 법 없는 거예요.
<laughs> 네.
나 진짜로. 어, 진짜로. 맞아요. 응.
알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일 년 전 카톡으로만 얘기를 나누다가 이제 최근에 이 알고잡스 때문에 얘기를 몇 번 나누면서 전 대표님이 조금 약간 좀 변하셨다는 생각 개인적으로 했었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맞아요.
부드러워졌죠, 조금.
그러니까 이게 아 예전에 거칠었다 이게 아니고 약간 관용과 이해가 넓어졌다, 약간 유해졌다.
어, 맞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야.
음.
뭐냐면 북클럽을 하잖아요. 그럼 북클럽이 입문 경영이, 그다음에 커뮤니티가 있고, 그다음에 머니클래스가 있단 말이에요. 입문 경영은 화요반이 있고 토요반이 있고 온라인반이 있어요. 근데 온라인반에 부산에 있는 애가 갑자기 말도 안 하고 화요반에 온 거예요. 그러면 나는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내 계획은 화요반에 몇 명이 와가지고 쾌적하게 자리를 만들어 놨는데 말도 안 하고 부산에서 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내가 커뮤니티 리더고 북클럽의 리더고 또 서포터클럽 회원인데 부산에서 오느라고 얼마나 애썼느냐. 이 얘기가 먼저 나와야지.
맞.
야, 너 오늘 안 오는 날인데 왜 왔어?
어.
나 이렇게 나가는 거지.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그 당시에도 하고 아차하지만 집에 가서 난 정말 왜, 왜 이럴까? 왜 지금도 더 따뜻하게 소통하라고 하면서 왜 기능과 역할을 먼저 생각할까? 이제 이러는데 그러면서 이제 계속 용납, 관용과 이해 이런 부분들을 자꾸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그렇게 느끼셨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저 이제 아까 좀 늦었잖아요. 저 오면서 진짜 안절부절했거든요.
응, 응.
왜 대표님 스타일 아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아, 아, 근데 그 약간 그 불안함이 있는 거예요.
괜찮다고.
왜냐하면 조직을 이끌던 사람들은 시간에 엄청 그 예민해요.
어, 맞아요.
그, 그걸 제가 너무나 잘 알고 그 죄를 제가 지금 지었잖아요.
맞아요. 마-
아, 지금 죽어 마땅하다. 오늘 점심 내가 다 산다고 해야겠다. 막 이러고 막 오고 있었어요.
아, 그리고 특히 제가 시간 약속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응. 맞아, 알죠. 너무 아는데 사정이라는 게 또 오늘 이제 태풍이 왔어요, 여러분.
음, 음, 음.
그래서 어쨌든 그랬는데 이거 다 변명이고 어쨌든 다 필요 없고 잘못한 건데 예전 같으면 진짜 너무 쫄았을 것 같은데 오늘 약간 그 되게 관대한 그 카톡인 거예요. 아. 조금 변하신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 아, 아니나 다를까 바뀌었어. 왜냐하면 이제 사업하는 사람들 계속 하다 보면 바뀌잖아요.
맞아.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네.
시간 약속을 저는 정말, 저는 사실 약속하면 한 이십 분 먼저 가.
그쵸.
상대가 이십 분 늦게 오잖아? 그럼 사십 분을 기다린 일들이 인생에서 너무 허다했어요. 어느 순간에 저는 오 분 기다리다가 안 오면 가거든요. 사실 어느 순간에 너무 그냥 막 그때는 정말 일에 미친 거지. 사실 오 분 늦을 수도 있는 거지. 내가 오 분 늦게 이십 분 일찍 간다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지금 돌아보게 돼서, 그래서 사실은 서포터 클럽이나 북클럽 커뮤니티에 이렇게 오시는 분, 저와 함께 지금 하고 있는 뭐 수옥 대표나 우리 화선 대표나 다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최근에 더 많이 드는 거예요. 더 많이. 나를 용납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감사하고, 저도 이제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조금 더 인격을 갖춘 그런 리더로서 성장하고 싶다. 그런 게 요즘 많이 저의 화두입니다. 음.
몇 걸음 양보하시면서 몇 배 더 성장하시고 내적인 어떤 그 풍부해지신 것 같다는 느낌을 오늘 받았습니다. 하지만 지각은 하면 안 됩니다.
멋있어, 멋있어.
<laughs> 잘못했습니다. 네.
예를 들면 이제 북클럽 할 때도 두 시잖아? 그러면은 막 사십 분 먼저 온 사람 있어. 그러면 오셨어요? 이러면 되는데 왜 이렇게 빨리 왔어요? <laughs> 왜냐면 나 그 시간에 할 일이 있거든. 근데 이런 것 속에서 그래서 이제는 아, 북클럽을 할 때 요 시간에 뭘 해야 되겠다는 생각 안 하고 사십 분을 일찍 오신 분을 맞이하는 것도 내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이제는 업무에서 이거 스트레스를 안 받는 거예요. 어. 그리고 오늘도 늦게 오시는 분을 맞이하는 것도 내 일이다. 그래서 아예 약속을 안 잡았잖아. 오늘 하루.
자, 오늘 이제 그 서포트 클럽 김정희 대표님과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세상에 있는 많은 직업들이 있어요, 여러분. 하지만 세상에 없는 직업도 이렇게 훌륭하게 해내시는 분이 있습니다. 경험과 통찰과 연륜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지만 시간을 거스를 수 없다는 것을 너무 느꼈어요. 이게 다 시간이 축적되고 축적되고 퇴적암처럼 쌓였기 때문에 이런 훌륭한 서포트 클럽을 운영하시는 거지, 그게 아니었다면 아마 사람들 모이지 않았을 거고 다 떨어져 나갔을 거예요. 그렇죠? 사업을 하다 보면 사람이 크게 되는데 크게 되는 포인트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오늘 아까 관용과 이해 말씀하셨잖아요. 저는 이제 몇 가지 키워드를 보자면 탁월함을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넘버 원이 되어라. only one이 되어라죠. 예전에는 number one 일 등만 하면 됐지만 요즘은 only one이 되어야 돼요. 이렇게 대표님처럼요. 그러니까 탁월함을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여러분 계속 공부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코로나 이후에 제가 생각이 드는 건 갈수록 사람들은 따뜻함을 그리워한다. 따뜻함이 계속 없어지고 있고 소멸되어 가는 와중에 이런 따뜻한 분이 계셨기 때문에 아마 이분을 믿고 따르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모든 사업은 이제 따뜻함으로 승부를 해야 된다고 이제 생각을 해요. 에이아이를 대체할 수 있는 하나의 키워드가 있다면 그것은 따뜻함.
따뜻함, 맞아요.
네. 그리고 따뜻함을 이겨내는 단어는 탁월함이 또 있어야 되는 거죠. 이 두 가지의 조화가 굉장히 필요해 보이고요.
제가 오늘 머리를 한 대 띵 맞은 거는 저는 깔짝깔짝거렸다. 백인에게 묻지 않았다.
음.
어, 그래서 되게 힘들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항상 사업을 하기 전에 백인에게 물어야겠구나라는 어, 저도 생각을 깨우치게 되었습니다. 자, 사업을 성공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해주신 말씀 중에 가장 중요한 건요, 될 때까지 해라입니다. 사업을 하실 모든 분들에게 필요한 단어인 것 같고요. 자, 알고잡스 시청 잘 해주셨다면 여러분 좋아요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